그리고 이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아이가 점수가 오면 돼요. 평행하게 가는 요 상황을, 요 시간을 단축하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거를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은
안녕하세요. 자녀교육 정보 채널 드림맘입니다. 간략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육 년 차 지금 수학을 강의하고 있고요. 대표원장을 맡고 있는 남궁율 선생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아이들이 좀 지금 현재는 좀 잘 못해도 점점 갈수록 잘해서 결국 뭐 일 등급을 받더라 이런 말씀을 해주시면 어머니들이 아이들 지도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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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신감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그 자신감이 없으면 절대, 근데 그 자신감을 갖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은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칭찬해주고, 집에서 어머님께서 또 칭찬해주고, 그러니까 열 문제를 풀어서 일곱 개를 맞았으면 틀린 세 개를 뭐라고 하지 말고요. 어린아이들한테는 특히나 일곱 문제 맞춘 거를 먼저 칭찬해주고, 근데 세 개가 왜 틀렸는지를 어, 학습할 수 있도록 이제 지도를 해야지, 이거를 막 자꾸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하면 애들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네.
칭찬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칭찬 들어가야 돼요.
<laughs> 어머니들.
진짜 그건 필요해요. 그리고 어차피 혼나는 거는요, 하고 나서 다 혼나요. <laughs> 선생님들이 혼내고요. 또 숙제 안 해오면 알아서 혼나고, 끝나고 남기고, 친구들 앞에서 어떻게 보면 어, 되게 어, 굴욕적으로 나, 어, 그 나머지 공부도 해야 되고, 막 그런 거는 다 학원에서 이제 하니까 집에서라도 어머님들이 자꾸 칭찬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아이가 점수가 한번 잘 나오면 돼요. 어, 그 되게 중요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점수가 한번 잘 나오기 위한, 그게 요새는요, 옛날에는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시험이 있었잖아요. 성적표가 나오고, 그러면 아이가 이걸 봐갖고 다 더해갖고 오로 나눈 다음에 평균이 몇 점인지도 보고, 그걸로 등수도 나오고, 이러니까 아이들이요, 초등학교 때부터 시험을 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많았었는데, 요새 애들은요, 실질적으로 제대로 시험 보는 게 중학교 이 학년쯤 돼야 이제 학교 제대로 된 내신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자신감을 가, 갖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시험을 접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차, 그, 그래서 이제 이런 거라도 학원에서 이제 어차피 같은 클래스에 있다는 것은 실력이 비슷한 아이들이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조금만 공부하면 그 비슷한 아이들 중에는 막 일 등, 이 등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학원을 다니면서 거기에서 보는 시험이라도 이게 점수가 한번 딱 나와버리면 아이가 자신감을 가져요. 네.
맞아요. 진짜 그게 바로 그릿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과목을 딱 좋아하게 하는 데는 성취감을 맛봐야 아이들이 두려움도 없고 도전도 하고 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조금이라도 성적이 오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기회를 아이한테 줘야겠네요.
음. 맞아요. 네. 음. 음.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제, 그러니까 학원에서도요, 선생님들이 잘 해야 될 게 시험 문제를 낼 때 이제, 어, 틀리게 하기 위한 문제들도 분명히 내기는 하지만 이게 아이들이 자꾸 맞출 수 있는 문제들도 많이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게 이제 채점해가지고 내가 풀어서 맞았다라는 거 그거 자체가 이 아이한테 어, 나는 진짜 수학이 해도 항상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어, 나, 내가 하니까 이게 성적이 올라가네, 이제 이런 자꾸 느낌을 줘야 돼요. 그러면 수학은 자신감이 딱 붙어버리면 그때부터는 스스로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네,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음.
그러니까 매우 되게 중요한 어, 아이들의 어떤 그런 성적 향상에 되게 중요한 그게 요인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음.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다음 질문으로 그걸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수학을 그냥 해도, 근데 이게 중복되는 것 같기는 한데, 수학을 하면 그래도 나름 한 만큼 나오는 아이가 있지만, 근데 해도 안 돼.
네. 네. 음. 네.
이럴 때는 엄마들이 너무 힘들고, 아이들은 어린 나이에도 수포자로 이렇게 수학하기가 싫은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럴 때 선생님은 어떻게 아이에게 그 좀 잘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음. 그게 이제 수학은요, 이게 그래프로 생각하면은 다른 과목들은 어, 공부 양이 늘면 이게 성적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이게 수학은 이게 어떻게 가냐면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평행하게 계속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 딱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 또 한 번에 이렇게 올라.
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평행하게 가는 요 상황을, 요 시간을 단축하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그쵸.
어떻게 단축해요?
이제 그거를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은 좀 시간을 기다려줘야 돼요. 왜냐면 이게 성실한 아이들은, 제가 계속 그래서 성실한 아이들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성실한 아이들은 개념을 배워서 자기가 다시 개념 노트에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 때도 노트에 아주 줄 맞춰서 깨끗하게 푼단 말이에요. 이런 습관을 들이다 보면 언젠가부터는 연산도 되게 빨라져요, 그게. 그리고 개념도 이렇게 정리하고 백지에다가도 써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개념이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반복을 하다 보면 이 아이가 정말로 어, 뭐 선생님만큼 진짜 알아가게 되는 순간이 와요.
근데 아이들이 그렇게 해주면 참 걱정이 없는데 대부분의 아이들이 그렇게 안 하는 아이들도 많잖아요.
그죠? 네. 그죠?
그렇죠?
그 안 하는 아이들은 습관을 들이는 수밖에 없어요. 수학은요, 그 제가 말씀드린 개념 꼼꼼히 공부하고 줄 맞춰 쓰기 연습하고 연산 많이 해보고 이거 안 하고서는 절대 그러고서 수학을 잘하는 아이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시켜야 돼요. 어떻게든. 그, 음.
공부 습관을 잘 잡아야 되는군요.
그렇죠. 습관이 제일 중요해요. 네.
음.
그러니까 수학은 어, 딱 그게 자세를 보면은 미래가 보인다는 얘기가, 그게 어렸을 때부터 조금 수감이 떨어져도 어머님들이 집에서 그 습관을 잘 들인 애들이 한 초등학교 고학년 되고 중학교 되면 보이잖아요.
네.
그 애들은 분명히 수학 성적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여건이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걔네는 이게 가다가 언젠가는 올라가요, 이렇게. 근데 이게 계속 이런 애들도 있어요. 정말 어, 기, 긴 애들.
그럴 때 너무 힘들죠.
그러니까 그거를 어머님들께서 이제 또는 학원 선생님한테 맡기든 아니면 뭐 과외 선생님한테 맡기든 해서 그거를 어떻게든 잡아줘야 돼요, 습관을. 음.
어, 그래서 선생님이 그 잘 말씀하셨는데 뭐 학원이든 과외 선생님이든 잘 잡는 선생님도 중요하다.
음. 네. 네.
그러면 아이들이 이렇게 학원이 유명하다고 해도요.
음.
그게 막상 다니는데도 성적이 안 오르는 경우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쵸. 음. 네.
그럼 우리 아이를 위한 맞춤형 학원, 성적이 오르는 학원 이런 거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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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단 이거예요. 두 가지로 말씀드리면 개별 진도 학원이라는 데가 있고요. 판서식 학원이 있어요. 개별 진도 학원이랑 판서식 학원을 이제 선택, 그러니까 판서식 학원이 조금 약간 대형이겠죠. 그리고 개별 진도는 이제 다섯 명, 여섯 명 정원을 딱 정해놓고 거기에 우리 아이가 오면 어, 그 다섯 명 정도 아이들이 막 진도가 서로 달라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어, 도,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명씩 봐주면서 이 아이들 어, 개별로 이제 진도 체크하고 개념 설명해주고 문제 풀게 해서 이제 진도를 쭉 그 아이에 맞게 나가는 그거고, 이제 판서식은 학원에 따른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거고. 근데 이제 어머님들이 수학학원을 보내실 때 저는 판서식 학원은요, 초등학교 사 학년 밑에는 판서식을 안 보냈으면 좋겠고요. 어, 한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 되면 판서식 수업을 따라갈 수 있는 그게 생겨요. 그래서 어, 최소 이제 초등학교 한 사 학년 정도? 요 정도부터는 몰라도 그 전에는 이제 개별적으로 하는 데가 좋아요. 그 전에는.
그러니까 소규모 학원을 저학년 때는 다니고 그런 그렇게 하고 이렇게 뭔가 구멍도 채워주고, 예, 그렇지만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조금 도전할 수 있고 그런 정보도 얻을 수 있고 경쟁도 할 수 있는 그런 학원으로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쵸. 개별로 봐줄 수 있는데. 네, 맞아요. 음. 그쵸. 네. 그쵸. 그쵸. 경쟁. 그게 되게 중요해요. 경쟁. 음. 그러니까 이게 그, 어, 또 개별 진도 학원은 어떨 때 좋냐면 우리 아이가 이제 어딘가에서 개념을 잘 배워놨어요. 그럼 이제 문제푸, 문제집을 풀면서 어, 요걸 다지고 싶어. 근데 아무래도 문제풀이가 이제 들어가면 애들이 속도가 좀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속도가 좀 느린 아이들한테 뭐 이렇게 섞여가지고 어, 이렇게 손해보기가 싫은 거야. 그럼 그럴 때는 개별 진도학원에 가서 우리 아이가 그냥 개별적으로 빨리 쭉쭉 뺄 수 있게 진도를 좀 뺄 때는 개별 진도가 또 좋아요.
진도를 뺄 때.
네. 근데 판서식은 가장 좋은 게 뭐냐? 판서식 학원들은 대부분 이제 약간 중대형 학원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는 어, 그 테스트를 봐가지고 반이 배정이 되면 거기에 실력이 비슷한 아이들끼리 경쟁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서 잘하면 윗반으로 올라가고 못하면 떨어지고.
예, 그럴 때 막 자극을 받고 열심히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게 되게 또 중요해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판서식 학원은 초등학교 한 고학년 때부터 또는 늦어도 중학교 때부터는 판서식 학원을 다니면서 개별 진도 학원에 이제 어떤 보충적으로 우리가 뭐 필요한 게 있을 때 어, 좀 도움을 받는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저의 이제 엔케이학원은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 판서식 두 시간, 그 다음에 개별로 두 시간을 해요.
어떻게 하나요? 궁금해요.
그래서 총 네 시간 섞어놨어요, 저는.
오, 그럼 그거 완벽하네요.
네. 그러니까 저는 제 생각이 이게 이제 두 개를 적절히 잘, 어, 이제 이용해야 아이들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저는 아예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어서 저희는 모든 선생님이 그렇게 합니다.
그거 맞는 것 같아요.
네.
오, 오, 네.
괜찮습니다. 네. 그게 두 시간, 두 시간 하면 되게 아이들한테 어, 도움이 많이 돼요. 어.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초, 중, 고로 나눠서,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초등 때는 연산이 중요해, 아니면 뭐가 중요해, 이런 식으로 초등 때 꼭 해야 하는 거, 중등 때 꼭 해야 하는 거, 고등 때 반드시 해야 하는 거, 이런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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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등학교 때 일단 저학년 때는요, 그 요새는 사고력 수학이라는 거 하잖아요. 근데 그게 호불호가 많이 갈려요. 어떤 선생님들은 그 사고력 수학 뭐해? 뭐 할라 해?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도 있고, 어떤 선생님은 꼭 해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들도 있는데, 그게 이제 본인들이 어디 종사하냐에 따라서 이게 좀 달라지는 것 같은데, 어, 제 생각에는요, 사고력 수학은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사고력 수학이 다 뭐냐면 다 선행이거든요. 그냥 그러니까 사고력 수학이라는 게 경우의 수 문제를 이제 봐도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 있는 공통수학에 막 나오는 것들이 어, 사고력 수학 문제에 나와요. 그럼 그거를 공통수학에서는 공식화시켜서 문제를 풀었다면 사고력 수학은 이거를 왜 그런지 이해시켜갖고 문제를 풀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고력 수학은 제가 볼 때 초등학교 한 이 학년, 삼 학년 요때 다니는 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이게 확장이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고력 수학은 저학년 때 해라. 네.
저학년 때 하고.
음, 그 다음에 두 가지는 이제 뭐냐면 교과하고 연산이 있잖아요. 초등학교 과정에. 그러면 저는 교과랑 연산을 따로 하라 그래요. 그래서 연산은 조금, 연산 개념은 사실 교과 개념 단원을 통째로 몰라도 연산 개념만 갖고 그냥 연산은 반복적으로 어떻게 훈련을 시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연산 교과는 따로 나가되 연산이 좀 더 빨라도 돼요.
네.
그래서 연산은 왜냐하면 빨리 갔다가 또 돌아와서 반복하고 이제 이 반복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연산 따로 교과 따로 해서 연산 먼저 나가고 교과는 뒤에 천천히 이제, 왜냐면 교과는 꼼꼼히 해야 되기 때문에 따라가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 과정은요, 심화를 해야 되는 그, 학, 그 과정이 오 학년, 육 학년은, 오 학년, 육 학년 과정은 심화 문제집을 풀고 넘어가면 좋아요. 왜냐하면 오 학년, 육 학년 과정은 전부 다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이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러면 저학년 때는요?
저는 솔직히 초등학교 삼, 사 학년 문제집은 어, 심화 문제집 안 풀어도 된다라고 저는 설명회 때 항상 말씀드려요.
심화 과정은 별
어, 거기는 굳이 우리 아이가 시간이 돼서 풀고 넘어가면 좋은데 그게 아니면 안 풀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오 학년, 육 학년 과정은 왜 그러냐? 중학교 과정하고 너무 직결이 되니까 여기는 진짜 좀 어려운 문제집 한 권 정도 풀어보면 그 내용이 중학교 내용에 다 녹아져 있는 문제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고 오 학년, 육 학년 과정은 좀 심화를 하는 것도 좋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초등 때는 반드시 연산 따로, 그리고 교과 문제집 따로 하고, 그리고 사고력은 저학년 때 하는 거 좋다, 이런 말씀인데, 그럼 중학교 때는 어떻게 해야 고등을 대비할 수 있나요?
음, 음. 네. 그쵸. 어, 네. 네, 중학교 과정은 일단은 중학교 일 학년 과정에 딱 들어서는 순간 초등학교 과정하고의 완전히 깊이가 달라요.
그 순간.
그러니까 개념의 깊이가 다른 거죠. 그래서 중등 과정부터는 근데 개념이 똑바로 안 돼 있으면 나중에 그 공통수학이랑 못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중등 과정의 개념은 진짜 우리 아이가 어, 잘 소화하고 세뇌되고 그렇게 돼 있어야지 공통수학이 쉽거든요. 그래서 중등 과정부터는 저는 그래서 혼공을 좀 피하라고 자꾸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게 수학은 어쩔 수 없이 이게 그 집에서 부모님들이 도와줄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이게 그냥 인강 듣고 이걸로 소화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이 내용들이. 그래서 중학교 과정부터는 이제 초등학교 거는 혼공을 했더라도 중학교 과정부터는 조금 학원에 도움을 받는 게 일단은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중학교 과정은 제일 중요한 게 연산도 중요하죠, 물론. 왜냐하면 중학교 과정의 연산이 또 다 공통수학의 연산이거든요. 그래서 연산도 꼼꼼히 하던 대로 반복해서 많이 해야 되지만 개념이 훨씬 중요해요. 네, 중학교 과정의 개념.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개념이 중요하다.
음. 네.
근데 그 중학교 과정이라는 걸 이제 초등 때 하게 된다면 그래도 이제 그 중학교 때는 요렇게 개념이 더 중요하다는 걸 생각하고 선행을 나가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그렇죠. 네. 개념을 거의 선생님처럼 알아야 돼요. 어, 그러려면 백지에다 자꾸 써보고, 그러니까 제가 왜 자꾸 백지에다 써보라 그러냐면 이게 이런 거거든요. 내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애들한테 뭐 A 플러스 B의 제곱을 써줘요. 그럼 여기다가 옆에다가 전개한 식을 쓴단 말이에요. 근데 백지 테스트라는 건 뭐냐면 백지에다가 모든 내용을 다 쓰게 만들어야 진짜 시험 시간에 그 오십 분 동안 그걸 끄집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백지에다가 백지 테스트를 봤는데 서른 개를 써야 되는데 다섯 개를 못 썼어요. 이 못 쓴 다섯 개는 절대 시험 시간에 안 떠올라요. 그러니까 백지 테스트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개념을 그만큼 완벽하게 알 수 있게끔 중학교 과정은 탄탄히 다지면서 가야 돼요. 네.
이게 바로 메타인지네요.
음.
정확하게 인풋된 걸 아웃풋해서 자기 걸로 만드는 시간을 가지라는 거죠.
음. 그, 그렇죠. 네. 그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예, 그러면 이제 고등 때가 딱 되잖아요.
음. 음.
고등을 준비한다 또는 고등 학생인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냥 제가 이제 거의 고등아이들만 원래 한 십오 년 이제 강의를 했으니까 말씀드린 건데, 고등학교 때는요, 사실 없어요, 그런 거. 그냥 고등학교 때는 정말 그냥 전쟁처럼 그냥 자기가 그 정글 속에서 살아남게 공부를 하는 애들만 이기는 거예요. 근데 고등아이들은 그냥 앞에서 선생님이 강의 잘해주는 게 최고예요.
좀
그래서 좋은 스킬, 남들이 이거 해설지 풀이보면 열 줄이야. 근데 그거를 두 줄로 끝낼 수 있는 정말 그런 개념들, 네, 네, 응용 개념들, 막 실전 개념들, 이런 심화 개념들, 이런 거를 알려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선생님 힘이 팍팍 생기시는 거 아세요, 지금?
고등학생이 되면은요, 본인이 알아서 공부를 해요. 그리고 네, 음, 그래, 음,
아, 그러니까 본인이 알아서 공부하도록 좀 아이에 맞는 학원도 챙겨주고, 예, 잘한다고 칭찬도 해주고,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초등 때, 중등 때, 고등 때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라는 로드맵을 어머니가 좀 가지고 계셔야 이렇게 불안하지도 않고 좀 이렇게 시행착오도 덜하고 그렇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쵸, 네, 네, 음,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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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럼 이제 끝으로 어머니들이 이렇게 정말 걱정하고 고민하시는 부분이 정말 많잖아요.
음.
예, 어머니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 어머님들이 어, 막 이렇게 불안하고 항상 우리 아이 수학 못해 걱정되고 막 이런 것들이요. 대부분 뭐냐면요. 그 옆에 친구는 이만큼 선행하고 있고, 어, 우리 아이는 지금 여기 선행도 못하고 여기서 막 이러고 있고, 이런 게 일단 첫 번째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설명회 때 어머님들한테 진짜 여러 번 말씀드리는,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니 그 눈 가리고 귀 닫고 그냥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라. 우리 아이가 그렇 이게 선행을 자꾸 욕심을 내고 지금 어, 맞지 않은 속도로 나가버리면은요, 나중에 수학은요 결국 다시 백해서 돌아와야 돼요. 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가는 그 속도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끌어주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아이가 초등학교 때 막 중학교 거를 배우고 중학교가 갔더니 벌써 고등학교 거를 배우고
어, 옆에서 그러고 있으면 마음이 불안하고,
불안하죠. 네. 많이 불안하신데 그거를 욕심내면은 일단 모든 게 다 깨져버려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그거를, 그게 가장 좋은 게 방학이에요. 그래서 방학을 이용해서 방학 때는 그렇죠.
어, 방학 때
음, 조금 점프를 해야죠. 방학 때. 어. 우리 아이가 중학교, 아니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이제 중일 걸 하고 있었어. 그럼 방학 때 두 과정 정도는 우리 아이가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방학 때 한 단계 점프해서 중일이 되면 이제 중이 한 이 학기 거 나가게끔 만들고 이렇게 천천히 그러면서 이제 다지면서 제가 말씀드린 중이 때 고일 거 딱 들어가는 그것만 만들어주면 그래도 고등학교 올라가서 이 아이가 정말 열심히 매달리고 수학에 대해 시간도 많이 투자하고 하다 보면은 그래도 성적이 잘 나올 수 있는 상황은 만들어질 수 있다. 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비교하지 말고 아이를 믿어주고, 예, 좋은 선생님과 같이 수업 진도도 나가게 하고, 예, 그렇게 하면은 반드시 잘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음. 그럼요. 음. 음. 네. 네. 잘할 수 있어요. 네. 잘할 수 있고요.
음.
그, <laughs> 어, 잘할 수 있고, 그, 또 생각은 이제 어머님들이 그런 거에 너무 이제 남들 그거를 신경 쓰기보다는 지금 상황에 맞춰서 우리 아이를 빨리 끌어올릴 수 있는 그 상황을 만들자.
여러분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 장시간 감사합니다.
네. 음. 네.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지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자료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